저 반갑습니다. 백돌이 타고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. 오늘은 일 마치고 들어가는 길에 요 손세차를 한동안 못 해가지고 예, 여기 처음으로 이제 뭐 자동 세차 요 맡겼는데 아, 하고 있는데 예, 너무 좋네요. 너무 추워가지고 손세차는 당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예, 거금 만 이천 원 주고 예, 세차를 돌리고 있습니다. 예, 또 그만님 영상이 또 올라와가지고 또 보고 있는데 제가 작년 이맘때 출연한 것 같은데 예, 하여튼 세월이 참 빠르네요. 그 기간 동안 우리 백돌이 진짜 업그레이드 많이 됐습니다. 아무튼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그만님한테 한번 찾아가고 싶네요. 자, 다들 추운 겨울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